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팔자를 보다 보면 사주 자체의 전체적인 기운을 일단 파악할 때 이 사주가 좋은 사주인지 아니면 나쁜 사주인지 이렇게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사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세 가지 삼기라 그래서 굉장히 좋게 보는 사주가 있는데, 지난번에 제가 갑무경이라 그래서 지상삼기, 이 사주팔자에 이 갑무경 이렇게 세 글자가 있으면 굉장히 귀하게 보고 특히 천을귀인 이런 게 있으면 부자 사주로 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인중삼기라고 해서 세 가지 글자가 있을 때 또 굉장히 귀격사주로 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엔 갑무경을 봤고요. 오늘은 신임계라고 해서 이 세 글자가 있을 때 굉장히 좋고 귀하게 보는 그런 신임계 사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테니까 사주팔자에 이 글자 세 개가 있으면 여러분들께서 유심히 한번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시거나 또 상담을 원하시면 여기 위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엔 귀격이면서도 천재적인 사주, 머리가 굉장히 뛰어나고요. 또 어떤 공부 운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신의 능력과 역량을 발휘해서 굉장히 좀 잘 될 수 있는, 뛰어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기이한 사주, 그래서 귀격사주, 삼귀라고 하는데, 이 삼귀 중에서 이번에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신임계 사주는 굉장히 자신의 능력이 뛰어나고 학문적으로 자기의 능력을 발휘해서 그쪽으로 대성할 수 있는 그러한 사주입니다. 물론 뒤에서 예시를 들어서 어떤 경우에 그런 사주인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일단은 장점이 굉장히 많지만 단점도 또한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병행을 해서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사주가 다 똑같이 귀한 게 어디 있고 천한 게 어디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물론 그분들 말씀이 틀렸다 맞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어찌됐건 우리가 타고났을 때 이 팔자라는 것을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이 팔자의 기운에 따라서 운명이 상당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사주의 구성, 오행과 음양의 조화, 또 실질적으로 사주의 기운, 기세 이런 것을 놓고 보면 사실은 저도 수많은 사람을 상담했지만 정말 사주가 좋고 기운, 기세가 강하면 아무래도 나쁜 사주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보다는 훨씬 더 잘 될 확률이 높고요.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편하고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주를 공부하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이 사주를 공부하셨어도 야, 이게 정말 좋은 사주인지 아니면 이게 나쁜 사주인지 그걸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상당한 시간 동안 공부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또 실제 이론이 바탕이 돼가지고 이제 이론적인 체계 하에서 또 실전으로 이게 풀이를 많이 해보고 상담을 많이 해봐야 돼요. 그런데 그런 게 아니어도 이 사주에 이 세 글자가 있다고 하면 이 세 글자에 관계된 특징이 나타나는데 그게 바로 삼기성이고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세 가지 종류는 을병정, 갑무경, 신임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래서 천상삼기, 인중삼기, 지상삼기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는데 오늘은 인중삼기에 관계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귀격사주를 갖고 태어나면 고관대작이 될 수도 있고 뭐 높은 자리뿐만 아니라 인생이 아무래도 없는 사람보다 사주팔자 이게 없는 사람보다는 훨씬 더 풍요롭고 평화롭게 그리고 인생이 잘 풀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인중삼기 사주팔자에 신금 그리고 임수와 계수가 모두 나란히 있을 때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능력 발휘를 할 수가 있고요. 특히 임수나 계수 이런 거가 사주에 있으면 이 수의 기운의 특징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수라는 것은 지혜를 상징하고요. 또 사주에 수의 기운이 두세 개 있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머리가 좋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융통성이 있고 머리가 잘 돌아간다. 그리고 수라고 하는 것은 모든 그 만물의 생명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더군다나 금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면 수의 기운은 금수쌍청이라고 해서 이 금의 능력을 최대한 수의 기운이 발휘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머리가 뛰어나고 그런 천재적인 아이디어라든지 생각, 사고 이런 걸 갖고 있고 굉장히 그런 부분 영역이 넓습니다.
그래서 학문과 재능이 탁월하고요. 또 귀명의 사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뭐 높은 고관대작이 될 수도 있겠지만 학문적으로 어느 한 분야에서 학위를 취득하고 굉장히 그쪽에서 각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종교적, 심리적 이런 쪽이 뛰어나고요. 예술 분야, 운동, 스포츠 이런 쪽에도 역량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의 기운을 갖고 있으면 대체적으로 자기가 맡은 분야에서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는데, 그러면 돈복은 없습니까? 물론 갑무경, 제가 지난번 말씀드린 지상삼기에서 갑무경 같은 경우 충미가 있으면 훨씬 더 부자가 될 수 있고 갑무경은 또 부명의 사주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일단 이 인중삼기 신임계도 식상의 기운, 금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을 때는 식상의 기운을 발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돈 버는 재주도 뛰어납니다. 왜 그러냐면 상관생재, 식신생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임계를 갖고 태어나면 머리가 좋고 뛰어나기 때문에 돈 버는 재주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음기가 너무 강해서 때로는 반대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이게 너무 강해서 기신으로 작용하면 굉장히 음란, 음천, 또 색을 밝힌다라든지 아무래도 금수의 기운은 음기가 강한 기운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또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적당한 수준에서 좋은 격을 이뤘을 때가 좋다 이것이지, 무조건 이렇게 되어 있다고 다 좋습니까? 그러면은 좀 아니다. 전체적인 사주팔자 8글자를 잘 살펴봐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한 가지는 공망이 되거나 또 형과 충이 들어오면 이때 길력이 반감됩니다. 지지에서도 예를 들어서 신금의 기운인데 신묘 만약에 일주다. 그런데 신묘의 기운하고 충이 되는 유금이 있으면 묘의 충이 되면 천간의 기운도 약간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 사주 공부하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뒤에서 설명할 테니까 한번 추가적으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사주팔자 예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신임계 이렇게 천간에 글자가 있고요. 신묘 일주잖아요. 이렇게 나란히 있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글자가 자기가 태어난 그 일, 신, 그리고 임, 계, 이렇게 일과 월과 연 나란히, 이렇게 나란히 있을 때가 훨씬 더 귀하고 좋아요. 그런데다가 이 지지에 천을귀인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신금 같은 경우는 천을귀인이 신인오, 그러니까 인목과 오화잖아요.
그게 있으면 훨씬 더 좋다. 훨씬 더 귀하게 본다. 그리고 이 신금 입장에서 임수나 계수는 식상이 되기 때문에 이 신금의 그 갖고 있는 능력과 기운을 이 식상이 쓰기 때문에 훨씬 더 어떤 일을 할 때 예술적인 재능이라든지 운동, 스포츠계의 재능이라든지 이런 걸 쓸 수가 있고요. 또 자기가 학문적으로 성취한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월, 연 나란히 이 세 글자가 나란히 있을 때 훨씬 더 귀하게 본다. 그런데 두 글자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임은 있는데 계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계 관계된 대운이 들어온다라든지 아니면 그 세운이 들어올 때 그때는 굉장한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신이 없고 임계만 있다. 그랬을 땐 또 역시 신이 들어올 때 그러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태어난 날이 을축일주, 즉 을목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보면 일에는 빠지고 시에 신이 있고요. 월과 연에 임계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경우는 달라요. 물론 신임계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지만 어느 정도 뭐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은 좀 있다고 볼 수는 있어도 자기가 태어난 날 일간에 한 글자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을축일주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사주에 태어난 날의 기운을 보면 이 을목이 일주잖아요. 그리고 신임계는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이랬을 때는 이야기가 달라진다. 그래서 이때는 기약의 귀격으로 보지가 않고요. 그냥 일반 사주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신임계가 어느 자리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가장 좋은 것은 신금이 일지에 있고 그 다음에 월지에 임수가 있고 연지에 계수가 있어서 나란히 있는 것을 최고의 길격사주로 본다. 그런데 지금 이거는 을목 일주가 있으면서 가운데에 지금 계수와 신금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귀격사주, 신임계 이런 사주로 보지는 않는다. 이것을 잘 여러분들이 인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귀격사주 신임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사주에 대해서 영상을 올릴 테니까 혹시 사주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그래도 공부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좀 꾸준하게 이렇게 보시면 다른 분들도 물론 말씀은 하시겠지만 다른 분들이 또 말씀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 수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